저희 집에는 두 가지 라벨 프린터가 있습니다. 요 근래에 구매한 용품들 중 꽤 유용하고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에요. 아이가 있다면 아이 물건에 이름을 표기한다든지 냉장고 소스나 반찬통의 유통기한과 재료의 종류를 표기할 수도 있고 물건들이 많이 쌓이는 팬트리나 옷장 정리에도 유용합니다. 삼만 원대 가성비가 좋은 모에모에 라벨 프린터와 십만 원이 넘어가지만 역시 그만큼의 값을 하는 브라더 라벨 프린터를 비교해보고 각각의 장단점을 소개드릴게요. 모에모에 라벨프린터 제품은 삼만 원대 라벨프린터 제품으로 가성비와 휴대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열을 가해 인쇄물을 출력하는 감열식 인쇄 방식에 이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 용량에 백삼십칠 그램의 가벼운 무게 스펙을 가지고 있는 가성비가 좋은 라벨 프린터인데요. 비슷한 가격대의 님봇과 마루마루 등 유명한 브랜드들과 스펙을 비교해 구매했는데 기본적인 해상도는 이백삼 디피아이로 동일하지만 배터리 용량이 가장 크기도 하고 디자인이 깔끔해 모에모에 제품을 구매하게 됐습니다. 이백삼 디피아이의 해상도는 사진이나 이미지를 출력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는 해상도 스펙이지만 텍스트와 간단한 스티커 이미지 정도를 출력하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스펙입니다. 작고 귀여운 디자인에 어울리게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앱스토어에서 모에모에 전용 히어프린트 어플을 설치해주고 프린터 전원을 켜주면 자동으로 라벨 프린터가 연결되는데요. 스캐닝을 통해 라벨에 부착되어 있는 큐알코드를 인식시켜주거나 연속 라벨지, 분할 라벨지를 선택해서 편집할 수 있습니다. 옆에 풍선 기호는 간단하게 말풍선을 넣을 수 있는 란이에요. 종류가 많지는 않고 다이어리를 꾸미고 있지는 않아 잘 사용하지는 않지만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스티커 기호를 클릭하면 다양한 스티커들이 나오는데요. 처음 사용할 땐 이렇게 아래로 스크롤해도 스티커가 더 이상 뜨지 않고 스티커 종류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 실망했었는데 길게 끝까지 스크롤을 내려주시면 스티커가 계속 나옵니다. 모두 불러오기 완료가 뜰 때까지 내려주시면 돼요. 프레임이나 일회용품, 이모티콘, 주방 스티커나 의류 액세서리도 엄청 다양하니 생각보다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주방 스티커는 집에서 사용하는 웬만한 채소나 해산물 스티커 있으니 냉장고 정리할 때 유용하더라고요.
그래피티라는 그림을 그려서 출력하는 란인데 글씨도 잘 안 써지고 참 쓸모없는 기능이라 생각했는데 해상도가 낮아서 그런지 이 정도 그림은 잘 인쇄되는 것 같더라고요. 자꾸 보면 예뻐 보입니다.
여기까지가 모에모에 라벨프린터 사용기였는데 삼만 원대 가성비 제품치곤 생각보다 활용도가 괜찮은데요. 라벨 프린터 끝판왕이라 불리는 브라더 라벨 프린터와 비교해보며 장단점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보여드릴 라벨 프린터는 라벨 프린터의 끝판왕이라 불리는 브라더 pt 칠백십 제품입니다. 제품의 구성은 라벨 프린터기와 샘플 라벨지, 충전 및 컴퓨터 편집에 필요한 유에스비선, 설명서, 샘플 라벨지가 들어있습니다. 크기를 비교해보면 제가 주로 사용했던 모에모에 라벨프린터 제품에 비해 상당히 크고 무거운 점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상세 페이지에는 육백사십 그램의 무게로 휴대가 간편하다고 되어 있지만 모에모에나 다른 감열식 라벨프린터 제품에 비해 휴대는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이를 상쇄할 수 있는 다양한 장점들이 존재하는데요. 제가 구매한 피 칠백십 모델은 열 전사 방식의 라벨 프린터로 백팔십 디피아이, 삼백육십 디피아이의 고해상도 인쇄가 가능하고 핸드폰과 컴퓨터를 이용해 라벨지 인쇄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열 전사 방식과 감열식 방식 두 방식 차이로 금액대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열전사 프린터는 열과 리본을 사용하여 라벨지에 전사하는 고급 인쇄 방식으로 인쇄할 재질에 직접 열을 가하지 않기에 열에 안전하며 감열식 인쇄물에 비해 내구도가 높고 고해상도의 인쇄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감열식 프린터는 열을 가하여 색이 나오는 감열지에 인쇄를 하는 방식인데 잉크나 토너가 필요하지 않아 간단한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열이 많은 환경에서 방치할 경우 종이가 까맣게 변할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열전사 방식에 비해 라벨지의 장기 보존이 어렵다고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이 있을 정도로 체감을 해본 적은 없으니 참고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기서 브라더 라벨 프린터의 장점이라면 장점인 부분이 있는데 라벨지가 테이프로 되어 있어 보관이 편리하더라고요. 브라더 라벨 프린터도 간단하게 핸드폰으로 편집해 라벨지를 뽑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도안들이 있어 저와 같은 똥손들은 모에모에 프로그램에 비해 사용하기가 편리하더라고요. 이것저것 보여드리고 싶어 아이폰과 갤럭시, 맥북, 윈도우에서 편집 앱과 프로그램을 깔아 라벨지 인쇄를 해봤는데요. 핸드폰 운영체제나 피씨 운영체제에 따라 보이는 도안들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핸드폰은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차이 없이 도안이 다양하지만 맥 도안이 터무니없이 부족합니다. 윈도우 도안도 핸드폰에 비해 몇 가지 빠져 있고요.
도안만 보고 무턱대고 구매하면 낭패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모에모에 제품은 십이에서 십오 밀리미터 라벨만 고를 수 있는 반면 브라더 제품은 삼 점 오에서 이십사 밀리미터까지 라벨을 고를 수 있어 선택의 폭이 넓은 장점이 있는데요. 이십사 밀리미터 제품은 파일철을 뽑거나 디자인적인 요소로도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고 붙이는 곳 사이즈에 따라 얇은 라벨을 이용할 수도 있어 활용의 폭은 브라더 제품이 좋더라고요. 다만 정품 라벨지의 가격이 좀 사악한 편입니다. 기본 사이즈인 십이 밀리미터 라벨들이 만 이천 원에서 만 삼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는데 몇 가지만 구매해도 오만 원이 훌쩍 넘어가 좀 부담스러운 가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호환 라벨지를 사용하는데요. 십이 밀리미터 제품은 이천 원대, 이십사 밀리미터 제품은 오천 원대로 정품 라벨지에 비해서는 몹시 저렴한 편입니다. 하지만 정품 라벨지를 사용하지 않고 고장이 나면 에이에스가 어려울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본격적으로 라벨을 뽑아봅니다.
브라더 라벨 프린터의 가장 큰 장점은 다양한 도안들인데요. 다이어리 꾸미는 분들이 많아서 귀여운 캐릭터나 무료 도안들을 구하기가 쉽습니다. 도안 공유로 받아본 캐릭터들인데 이렇게 스티커로 활용도 가능하고 한글로만 이름표를 만들어 줄 때보다 아기자기 귀여운 느낌이 있습니다. 캐릭터뿐만 아니라 이런 귀여운 도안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정성껏 만든 도안 무료로 공유해 주신 분들 대단하고 감사하네요.
캐릭터 도안을 감열식 프린터에서도 사용 가능할지 궁금해 사용해봤는데 비슷한 결과물이 나와 놀랐는데요. 간단하게 인쇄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감열식 방식인 가성비 라벨프린터 모에모에 제품과 열전사 방식의 끝판왕 브라더 라벨프린터 제품을 비교해봤는데요. 간단하고 깔끔하게 사용할 용도로만 필요하다면 기기와 라벨지 모두 가성비가 좋은 모에모에와 같은 감열식 라벨 프린터기만으로도 정리, 이름표 등 활용이 충분하다고 생각되고, 카페 또는 포장지, 디자인 다이어리 꾸미기와 같은 디자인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분들에게는 다양한 도안과 라벨지 사이즈를 가진 끝판왕 브라더 라벨 프린터를 추천드려봅니다. 라벨프린터 두 가지 제품들을 가지고 리뷰를 해봤는데 처음 구매한 모에모에 제품이 집에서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아 영상으로 꼭 소개드리고 싶은 제품 중 하나였는데요. 장비충이라 더 좋아 보이는 브라더 라벨 프린터기도 유튜브를 핑계삼아 구매해보고 싶더라고요. 브라더 라벨 프린터를 구매한 이후 모에모에로 할 수 없던 넓은 라벨지도 사용해보고 스티커도 만들어봤지만 브라더 제품이 크기가 커서 그런지 모에모에 제품에 손이 먼저 가게 되네요. 집안 곳곳 정리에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데 아직 사용해보시지 않았다면 라벨 프린터기 사용을 추천드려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